사실 그런 응원의 메시지들을 많이 갈증나 하시거든요. 그래서 매출도 매출이지만. 안녕하세요, 인싸맨입니다. 신림에 나와 있습니다. 인사이트 플랫폼과 별빛신사리 2050 점포육성 이제 마케팅 코칭 역할로 이 캠페인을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신림역 먹자 3, 4번 출구 사거리에 더벤티 신규 매장이 오픈을 했는데, 이 프랜차이즈 브랜드들도 계속 이렇게 디벨롭해 나간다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어려운 일인가를 많이 느껴요. 일단 오늘은 제가 매장들을 둘러보면서 점주님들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미리 제가 드릴 얘기들을 정리를 해놨는데 요거 한번 보고 움직일게요. 여기는
여기는 순대사업 미자입니다.
<laughs> 미자네입니다. 네.
자, 3층에서 가장 맛있다는 미자네.
<laughs> 요즘에도 백순대 잘 나가나요?
열에 9번 드세요, 백순대.
아, 진짜로?
실내에
제가 그럼 그중 나머지 한 명이네요, 지금?
그렇죠. 열에 한 분이니까.
아, 좋습니다.
근데 뭐, 이건 삶은 간이고, 이건 깻잎이고, 싸서 드시게.
<laughs> 이건 뭐예요? 이건 뭐고? 네.
무는 절인 무 직접 담근 겁니다.
아, 양념 순대곱창. 아마 옛날 생각나시는 분들 많으실 거죠? 네. 여기 우리 아드님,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미자입니다.
네, 지금 30년 동안 어머님이랑 같이 운영하고 계신데 오늘 영수증 리뷰 해드리려고 주문해봤습니다. 멋있죠? 네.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제가 이제 컨설팅을 하는 거를, 일단 컨설팅 단어를 제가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뭐 그런 어떤 역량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다만 이제 이렇게 왔을 때 대부분 이제 외식 자영업자 사장님들이니까 조금 더 좀 힘이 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항상 되게 텐션을 엄청 높여서 가고, 조금 맞춰서 이렇게 얘기 나누고, 제가 미리 메모해 온 걸로 실제로 이렇게 점주님 도와드리고, 또 이렇게 운영만 오래 하시다 보면은 우리 입장에서 왜 네이버 플레이스 관리를 안 해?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지만 또 각자 분들의 어떤 성향 그런 게 다르거든요. 내 기준으로 볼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만나 뵀을 때 그분을 빨리 스케치하고 거기에 맞는 얘기를 들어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좋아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개별 매장 컨설팅은 거의 오지를 못하고 이제 인사이트 플랫폼과 같이 하는 캠페인만 이렇게 오고 있어요. 예. 아까 전에 저한테 뭐 무슨 얘기 하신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인사이트 플랫폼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는 주재환 매니저라고 합니다. 네. <laughs>
아까 전에 약간 MSG 같은 말을 하셨는데,
지금 이제 신원시장에서 별빛신사리 르네상스라는 이제 상권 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상권이 계신 이제 저 대표님들한테 여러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저도 이제 다른 컨설턴트 분들이랑도 많이 동행하지만은 확실히 이제 김현 대표님들하고 방문한 업체 대표님들이 되게 반응이 좋으셨고, 이제 대표님 언제 오시냐고 저한테도 많이 여쭤보시고 컨설팅도 많이 잘 따라와 주셔서 좋은 결과를 지금 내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아니 왜 이렇게 뭐 막 약간 인위적으로 얘기하는 것 같잖아요. 아까는 되게 자연스럽게 이거를 지금 MSG가 아니거든요. 예.
네, 진짜입니다.
아, 진짜입니다 지금. 네. 여기는 꽃방 해바라기 우리 사장님 네이버 플레이스 관리를 너무 잘하세요. 열심히 하신 분들에게는 이렇게 굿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좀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뭘까 생각을 하면서 지금 네이버 리뷰 달아드리려고 지금 제가 사장님 매장 소개 인사를 애드립으로 부탁드렸더니 저한테 지금 최대한 멀어지고 계신 지금 저기 가 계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거 보세요. 여기서 20년 경력이 요런데 이렇게 싹 지금 이렇게 하면 어울리지 않습니까? 완전 럭키 비키잖아. 아, 안녕하세요. 예. 야, 요거 보시고 지금 마약김밥입니다. 이런 거는 네이버가 진짜 열심히 잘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거 네이버 장보기에서 장보시면 시장의 맛 그대로 배달의 민족 이런 걸 봐야 됩니다, 지금. 예? 여기 보시면은 신림역의 신원시장. 야, 이거 보세요. 와, 튀김이 살아있어, 살아있어. 야, 제가 지난번에 여기서 이제 묵냉면을 먹었거든요. 진짜 시원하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떡볶이가 같이 이렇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신원시장에서 떡볶이 팔고 있는 유재영입니다.
여기가 꽤 오래됐잖아요.
네, 16년 됐어요.
그러면은 지금 아버님이랑 어머님이랑 같이 하고 계시고, 예, 매장 PR 타임 한번 드릴게요.
네네. 저희는 가족이서 이렇게 같이 분식점을 운영하다 보니까 일단 호흡이 잘 맞아서 바쁠 때건 한가할 때건 항상 행복하게 맛있는 음식을 손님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제일 맛있는 메뉴를 추천해 주신다면?
저희는 튀김이 유명해요. 저희 시장에서 깨끗한 기름 쓰고 또 하다 보니까 많은 손님들이 튀김을 많이 찾아주시고, 또 계절 메뉴로 저렇게 묵사발, 인싸맨이 드신 묵사발 엄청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근데 실례가 안 된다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만 40세.
아, 그러면 이제 약간 동갑내기 분들이 요즘 어렵다 하잖아요.
네.
요즘 뭐 직장 다니 그럼 그분들에게 응원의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네. 올해 엄청 더웠잖아요.
네.
저는 제 바로 앞에 180도 기름솥 2개 앞에서 전 하루 종일 서 있습니다.
야,
이런 사람도 이 여름 견뎌내고 있습니다.
오, 야, 감사합니다.
모두들 화이팅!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님이 먼저 하셨다가, 예, 어떻게 보면 이제 그걸 같이 이어받아서 하시는 건데 얼마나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놀고 싶고 그러겠어요. 근데 거의 진짜 효자. 예, 같이 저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을 보면 참 존경스럽고, 하루 종일 튀김기 앞에서 튀기고 그러면서 네이버 플레이스 관리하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소비자로 봤을 때는 되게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아버님 든든하시죠?
우리 아들 아주 대단하죠.
정말 목소리 우정 출연하신 우리 아버님께서도 여러분들 신림역 오시면 오떡수는 진짜 꼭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야. 제 나름대로의 솔루션을 드리는 별빛 신사리 코칭 마케팅 활동을 모두 마쳤습니다. 사실 대단한 게 없거든요. 예, 고지식하고 막 그런 거를 하는 것보다 사실 이제 힘을 드리는 것들, 예, 이제 리뷰 한번 직접 해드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스킬들을 통해서 뭔가 한번 유의미한 것들 만들어 드리고, 사실 그런 응원의 메시지들을 많이 갈증나 하시거든요. 그래서 매출도 매출이지만 힘내시라고 이렇게 응원하는 그런 과정들에서 점주님들께서 조금 더 에너지 얻으셨으면 합니다. 많이 힘든 시기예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별빛 신사리 상권해서 이 관악구청이랑 또 신보가 같이 또 인사이트 플랫폼이랑 열심히 이런 지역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힘이 되고 많이 혜택을 얻으시는 분들이 생긴다면 또 좋지 않을까. 여러분들 이제 가을입니다. 잘 화이팅 하시고 이렇게 누군가에게 직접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다라는 역할의 보람을 현장에서 느낄 때는 항상 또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감사한 그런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